아는 것도 많고 알고 싶은 것도 많은 정보왕.
토지 사려고 할 때 건폐율 용적률부터 봐야 하는데 한 필지의 용도 지역이 2개 이상이면 계산법 하나 몰라서 낭패 보기 십상이야. 법은 명확해. 작은 쪽이 330제곱미터 이하면 가중평균 쓰고 노선상업 끼면 660제곱미터 기준이야. 넘으면 각각 따로 계산해야 해. 건폐율은 땅 대비 건물 땅 차지 비율, 용적률은 땅 대비 전체 바닥 면적이라는 것만 기억하면 돼. 500제곱미터 땅에 300제곱미터는 제2종 일반 주거, 200제곱미터는 제1종 일반 주거면 작은 쪽 200제곱미터가 기준 넘지 않으니 가중평균으로 뽑는다. 건물 땅은 60%, 바닥은 230%로 나와서 최대 300제곱미터 짓고 1150제곱미터까지 층층이 쌓을 수 있어. 800제곱미터 땅에 준주거 600제곱미터, 제2종 200제곱미터면 200제곱미터가 기준 넘지 않아 건폐 67.5% 용적 437.5%로 540제곱미터 짓고 3500제곱미터까지 올릴 수 있어. 1000제곱미터 땅에 상업 400제곱미터 준주거 400제곱미터 제2종 200제곱미터면 200제곱미터 기준 덕에 건폐 72% 용적 650%로 한방에 계산된다. 반면 1200제곱미터 땅에 상업 800제곱미터 주거 400제곱미터면 400제곱미터가 기준 넘어서 각각 따로 계산해야 하니까 헷갈리지 마.